첩보가 고대 주술 큐브. 자, 그냥 재미로 한번 해봤습니다. 로스킨이 생각보다, 예, 어떻게 보면 <laughs> 별로 재밌는 캐릭은 아니에요. 자, 간식입니다. 간식. 간식 없으신 분은, 네, 간식 드시기 바랍니다. 자, 야, 되게 기분 좋으시겠다. 불증 먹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자, 행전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공방, 그리고 70천짓, 예, 블럭킬 내땅, 블랙홀 내땅 이동. 아, 발음 꼬였다. 렘마 248 수도면이고요. 사이다님은요, 네, 첫턴 더블, 자, 블랙홀 248, 자, 그리고 자문세 30. 자, 컨셉이시네요. 자, 강혜님은 에스트릿이고요. 공방, 그리고 천짓. 자, 어유, 펀치건! 헐! 드디어 펀치건을! 아, 위험하다. 펀치건. 그리고 마지막 블랙홀 248이네요. 야, 이제 또 이제 펀치건 에스텔이 상당히 강한데, 자, 콜슈님이고요. 초곤장의 월급 80 이상한데 뭔가. 그리고 네, 반중력 링크 후착 생성 87% 항공력 승리. 마지막은 봅슬레이 햄의 독점 방지맵입니다. 네, 류행님 어서 오시고요. 순초의 확률을 봐도 되게 무섭더라고요. 아, 펀치건이 드디어 뽑았구나. 좋죠. 자, 갑니다. 그치만 저 내 땅 무인도만 가지 말자. 오케이. 하나 짓고, 자, 건배. 자, 갑니다. 한 번 더. 자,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가온신전 갔다가 스킬 터지면 날아가는데. 자, 건배 두 번. 자, 그리고 3, 4, 5, 5번. 자, 5. 오케이, 건배. 야, 이거 뭐냐, 이거. <laughs> 자, 장난 아닌데, 이거? 와, 대박인 게, 첫 번째 건배, 두 번째 건배, 세 번째 건배 터지면서, 어떻게 보면요, 콜츠님 땅을 전부 다 뺏어서 도면을 안 터지게끔. 죄송합니다, 콜츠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야, 솔직히 저건 너무했다. 네, 터지는 제도. 네, 율랭님도 들어가세요. 야, 근데 저건 진짜 너무했다. 아, 진짜 저건 진짜 너무한 것 같아요. 왜 너무하다면요, 아, 건배 터지고 건배 터지고 그리고 마지막에 건배 터지면서 상대방 도면이 안 터지게끔 그냥 아예 땅까지 다 뺏은 상태에서 날려버린 거예요, 지금. 야, 무섭다. 진짜 무서워요. 건배가 진짜 제가 쓰고 있지만, 근데 ST 더블 아니면은 와이후. 자, 갑니다. 자, 4 갑니다.
자, 여기서 재건장.
인쇄했어요.
아유, 재건장 아깝다. 네, 하루니 팔로우 마음입니다. 아유, 조코TV님 수고 많으셨어요. 아, 생각보다 근데 주작이 너무 심하게 터진 것 같아요. 네. 저도, 쓰는 저도 어떻게 보면요. 네, 조금 뭐랄까요. 좀 미안하네요. <laughs> 아유, 화 푸시고요. 아유, 진짜 삐질만 해요. 저도 제가 봤을 때 진짜 삐질만 하신 것 같아요. 진짜 저건 제가 쓰면서도, 예, 좀 뭐랄까. 아, 좀 그렇다. 네. 쓰는 저의 입장으로서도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 아, 그나저나 지금 제가 블랙홀 없기 때문에 이제 강님이 이제 블랙홀 견제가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블랙홀 발생.
헐. 자, 건배요. 저는 건배를, 저는 이제 항상 방송을 하니까 영상에 나와 있을 거예요. 건배가 1.2%인가 그때 한번 뽑은 것 같아요. 자, 강제이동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잠보신전 한번 강제이동.
포춘 카드.
야, 천사카드도 리필되니까 이게 좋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자, 더블이죠.
지역을 인쇄했어요.
일단 재건장 한번 쳐주고요. 각사곰이 있는데 위험한데 건배 노리고 강제이동 한번 해볼까요? 자, 12! 기우수 신전. 건배 노리고 반중력 한 번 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에이, 아깝다. 자, 그리고 자, 9. 아유, 아니다. 자, 소피님도 반갑습니다.
10. 포춘 카드.
아, 근데 에스테 위험하다. 자, 태종님도 반갑습니다. 자, 황사. 두 배로 2억. 2억. 자, 도면 있으시잖아요. 도면. 아, 도면은 다 있으시다. 자. 야, 근데 진짜 건배 방금 더. 자, 갑니다. 자, 한 번 더 갈 준비하고요. 자, 여기서 80배입니다. 80배라도 지금 2억이네요. 2억. 자, 그러면
포춘 카드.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에스텔은 좀 쓰기가 힘듭니다. 네, 에스텔을 쓰려고 그러면 뭐랄까 제약이 많아요. 더블이 나와야 되니까. 이야, 감동 노리시는데. 베리님도 반갑습니다.
11.
포춘 카드.
뿅.
랜드마크 건설. My turn.
제약이 되게 많죠, 에스텔이. 자,
더블 2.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4. 포춘 카드.
버리고요. 요거 제고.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자, 일단은 정전 풀었어요, 이제. 아, 폰칙은 조심해야 되는데. 아, 맞다. 우정카드팩은요, 친구 초대 40명을 했을 경우에 나오는, 네, 어떻게 보면요, 이벤트템입니다.
My turn.
안 돼! 강형님이, 10! 안 돼, 강형님. 강형님 지금 여기를 벗어나려면 이제 그거죠. 더블을 통해서 면제를 해야 되죠. 네. 오로지 더블밖에 없어요, 답은.
6. My turn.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도면 진짜 너무 안 터지는데요. <laughs> 네, 돈 다시 오시고요. 캐릭 조건이 어떤 말씀이시죠? 캐릭 조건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신의
네, 솔직히 도면이 스도면인데도 요즘 좀 너무 힘들어요. 그나저나 지금 이번 판은 솔직히 건배가 좀 레전드 같은데요. 네, 짱돌림, 네, 반갑습니다.